야, 나 요즘 점심 먹으면서 기분이 너무 좋다.
왜 또 뭐 사고 팔아서 수익 났어?
그럴 필요가 없지. 앤트가드 자동매매 봇이 대신 벌어주니까. 142일차 기준으로 수익률 87.26%야. 그냥 자는 동안 돈이 쌓여 있더라니까.
와, 공격 모드 진짜 세네. 난 안전 모드라 52.9%인데도 꽤 안정적이야. 매일 그래프가 꾸준히 올라서 믿음이 간다.
내 일반 모드는 68.43% 정도네. 세 모드 다 수익 나면 이건 진짜 시스템이네.
그게 포인트야. AI가 시장 흐름 분석해서 자동으로 진입, 청산 다 해. 우린 그냥 모드 고르고 맡기면 끝.
근데 그거 가입 어렵지 않아?
아니, 전혀. 프로필 링크 누르면 텔레그램 무료 상담으로 바로 연결돼. 거기서 모드별 설명이랑 세팅까지 다 알려줘.
그럼 그냥 링크 누르고 상담만 받으면 되는 거네.
응, 부담 없이 물어봐도 돼. 직접 확인하고 판단하는 게 제일 확실하니까.
앤트가드 자동매매봇 안전모드 지난 142일 동안 투자원금 500불, 누적 수익률 52.92%, 188.76불의 누적 수익.
일반 모드는 동일 원금, 누적 수익률 68.43%, 295.20불의 누적 수익.
공격 모드도 동일 원금, 누적 수익률 87.26%, 420.24불의 누적 수익. 앤트가드 자동매매봇 수익 인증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니.
구독 꼭 하고!
관심 있다면 텔레그램 상담도 무료니 부담 없이 받아보자.